잘 먹겠습니다.
오냐. 아이 그 깨작깨작거리지 말고 팍팍 골고루 좀 먹어.
알았어.
아이 그 상추에다가 쌈장 올리고 그거 마늘 올리고 해서 싸 먹어봐. 얼마나 맛있다고.
알았어.
깻잎 한 장 더 올려봐. 다 맛있지.
내가 알아서 먹을게.
아이 밥도 국에다 말아서 팍팍 좀 퍼먹어라 좀.
아, 알았어. 아, 진짜 엄청 뭐라고 그래.
어메, 밥 먹다가 물을 왜 먹어? 소화 안 되게. 동치미 국물 한 숟갈 딱 떠먹어봐. 그냥 싹 내려가지.
아, 내 맘대로 좀 먹자 진짜. 엄마 너무 먹는 거 갖고 뭐라고 해.
아이 그 찌개도 뒤적거리지 말고 위에서부터 딱딱 떠먹어. 너 밖에서 이렇게 밥 먹으면 엄마만 욕 먹어. 밥을 복스럽게 먹어야지, 복스럽게.
왜 이러는 걸까요? 왜 엄마들은 자녀들이 밥 먹는 걸 이렇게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걸까요? 그렇다면 엄마의 말대로 복스럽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감상해 보시죠.
잘 먹겠습니다. 나 엄청 배고팠어, 엄마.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냥. 그냥 진짜 맛있다. 장난 아니다.
과연 이렇게 먹으면 시집이라도 갈 수 있는 걸까요? 엄마는 왜 이렇게 복스럽게 먹는 걸 좋아하시는 걸까요? 여러분의 어머니는 어떠십니까?
엄마, 우리 공원에 산책 갈까?
응? 소화시킬 겸 그럴까 그럼?
그래 나가자. 빨리 옷 입고 나와.
알았어, 금방 나가.
아, 자전거 타고 갈까? 아, 아니다. 귀찮다. 그냥 가자. 아, 왜 이렇게 안 나와? 엄마, 아직 멀었어?
응, 나가 나가 나가.
빨리 와.
됐어, 이제 가자.
왜 이러는 걸까요? 엄마는 과연 외계인이었던 것일까요? 엄마는 무슨 지금 전쟁터라도 나가는 것일까요? 왜 이렇게 중무장하고 나가는 것일까요? 그렇다면 이 여자분에게, 엄마에게 직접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이거 왜 이렇게 다 가리고 나가시는 겁니까?
나 그럼 이러고 다닐까?
오늘 우리는 몇 가지 불편한 지역에 알아봤습니다.
엄마, 결혼식 가야지. 엘리베이터 와서 빨리 와.
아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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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빨리 와, 빨리.
가요 가요, 나가 나가 갑시다.
빨리 와.
어머 어머 잠깐만.
왜?
나 가스불 껐나?
아유, 이 내가 이 정신 어디다 두고 있는 거야. 빨리 갔다 와.
아까 껐잖아.
밸브까지 잠갔어?
아까 끌 때 잠그더만.
아 그래, 가요, 갑시다 갑시다.
이게 참 그.
어머 잠깐만.
왜 또?
너 네 방 창문 닫았니? 오늘 눈 많이 온다 그래서 그거 안 닫았으면 방 난리나.
닫았어.
아유, 다 덧대잖아. 시간 없어. 얼른 가.
아 그래, 갑시다. 가요 가요.
아이고,
어머 잠깐만. 그 보일러 외출로 돌려놔야 되는데.
왜 또? 아까 돌려놨잖아.
그래요? 아 그래, 가요 가요 갑시다.
아이고 정신. 그래, 빨리 와, 빨리.
어머 여보 잠깐만.
왜
왜?
나 냉동실에 있는 고기 밖에 내놔야 되는데.
또? 아, 그 내일 해도 되잖아, 엄마.
그 지금 안 내놓으면 꽝꽝 얼어서 저녁 때 못 먹어요.
안 먹어! 안 먹어!
아이 그래요, 갑시다. 일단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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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어머 잠깐만.
왜 또?
엄마 핸드폰 안 가져왔다. 엘리베이터 좀 잡아놔.
나 안 가!
왜 이러는 걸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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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이고, 아주 살쪄가지고 큰일 났네. 엄마가 네 나이 때는 허리가 23인치였어요. 개미허리 아주 날씬했어.
진짜? 근데 지금 왜 이래?
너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너 낳고 나서. 어?
아, 맞다, 엄마. 나 친구 만났는데 옷 사게 돈 좀 줘.
뭐 옷을 또 사, 옷을. 엄마가 네 나이 때는 아무거나 걸치고 나가도 사람들이 막 미스코리아 한 번만 나가보라고 막 등 떠밀고 그랬어.
진짜? 근데 요즘 왜 이래?
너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너 좋은 옷 사입히느라고.
맨날 나 때문이야.
그리고 너 좀 나가서 남자들도 좀 만나고 그래라. 엄마가 네 나이 때는 어? 그냥 나가기만 하면 남자들이 한 번만 만나달라고 7, 80명이 막 졸졸졸졸 따라다니고 그랬어요.
진짜? 근데 왜 아빠랑 결혼했어?
이놈의 지지배가 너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네가 들어서 가지고.
왜 이러는 걸까요?
예, 여보세요?
어, 아들.
엄마, 나 바쁜데 왜?
아이 그래, 그 너 집 열쇠 어디다 두고 갔어?
아, 그 신발장 위에 있어. 엄마, 나 회의 준비하니까 이따 전화할게요.
아이 그래 알았어. 근데 너 엄마가 아침에 밥 차려놓은 거 먹고 갔어?
어. 아, 나 늦잠 자서 못 먹었어. 엄마, 나 지금 준비하니까 이따 전화할게.
어 그래 알았어.
어?
근데 너 내일 모레 네 동생 졸업식인 거 알아?
어, 알아. 근데 지금 나 급해, 지금.
아이 그래 알았어. 근데 너 또 택배 왔더라. 또 뭐 산 거야? 또 돈도 없으면서.
아, 그 이따 집에 가서 보여줄게. 엄마, 나 지금 급하다니까 빨리 끊어.
아이 그래 오늘 몇 시까지 올 건데?
아, 일찍 갈게.
아이 진짜야?
왜 이러는 걸까요? 엄마는 왜 전화를 한번 하면 끊으려 끊으려 끊지 않은 걸까요?
아야 자 알아. 아이 민경아 밥 먹어라.
엄마! <laughs> 엄마, 나 오늘부터 다이어트 할 거야. 밥 안 먹어.
아이 그 제때 먹는 건 살 안 쪄. 얼른 먹어.
아, 뭐가 살이 안 쪄? 다 살찌는 거네, 이거 다.
그러면 저기 과일이라도 좀 먹어. 과일은 살 한 개도 안 쪄.
과일 좀 많이 먹으면 살찌거든. 안 먹어.
맛있게 먹으면 살 안 쪄. 빨리 먹어.
아우, 싫어. 안 먹어.
아니 엄마가 주는 건 살 안 쪄. 먹어.
왜 이러는 걸까요? 과연 이 여자는 누가 준 음식을 먹고 이렇게 된 것일까요? 엄마가 보는 눈과 사람들이 보는 눈은 과연 다른 걸까요?
어, 알았어. 지은아, 이따 봐.
어?
어.
아이 왜? 오늘 또 저기 지은이랑 놀기로 했어?
어.
아 근데 걔는 통 요새 우리 집에 안 놀러 온다.
누구?
아 걔 있잖아. 왜 중학교 때 니네 반이었고 우리 집 자주 왔던 애 있잖아.
누구지?
거기 뭐야 저기 눈은 요렇게 요렇게 생기고 코는 요래요래 생기고 턱은 요렇게 요렇게 생긴 애 있잖아.
아, 유정이?
응.
걔 이사 갔잖아. 못 봐.
그러면 유정이랑 맨날 붙어 다니던 걔는 왜 안 놀러 와?
누구지?
걔 있잖아. 왜 저기 키는 한 요맛 해가지고 저기 눈은 요렇게 요렇게 생기고 코는 요래요래 생기고 턱은 요렇게 요렇게 생긴 애.
아, 희진이? 걔 유학 갔잖아.
응. 아니 유학 간 애는 걔 아닌가?
누구지?
아이 걔 있잖아. 왜 저기 조금 통통해가지고 저기 눈은 요렇게 요렇게 생기고 코는 요래요래 생기고 턱은 요렇게 요렇게 생긴 애.
안나!
안나.
왜 이러는 걸까요? 엄마는 왜 항상 친구들을 표현할 때 다 똑같이 얘기하는 것일까요?
아이고 참 얘는 정말. 아이고 아들 일어나 빨리 일어나 학교 가야지 일어나.
엄마, 나 뭐 8시에 깨워주면 돼 오늘.
아이 지금 9시야.
진짜? 아, 그 미리 깨웠어. 진짜 어떡해. 완전 늦었잖아. 뭐 지금 7시잖아.
아이 빨리 일어나. 그러나 저러나.
아, 뭐야. 아, 짜증나 뭐야.
응?
그러면 나 그냥 그러면 5분만 딱 더 잘게. 엄마 5분이 딱 깨워줘.
아이, 빨리 일어나. 5분 지났어.
아니 뭐 눈도 안 감았는데 5분이 어떻게 지나. 아, 좀 잘게.
아이고 얘가 왜 이렇게 늦장을 부려? 이제 뭐 학교 가든 안 가든 엄마 안 깨울 거야 이제. 안 깨워. 안 깨울 거야 이제. 얼른 일어나.
아, 자자 좀. 7시야 7시야. 아이씨. 아버님 안녕히 주무셨어요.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laughs>
또 만화책 봐. 또 만화책 봐. 응? 너 성적이 이게 뭐야? 공부 안 해?
아, 안 해.
너 엄마 죽는 꼴 보고 싶어? 어? 너 이 성적으로 대학이나 갈 수 있을 것 같아? 대학교 안 갈 거야?
아, 안 가, 안 가. 취업해서 돈만 벌면 되지. 뭘로 가.
너 진짜 엄마 죽는 꼴 보고 싶어? 어? 그리고 너 아침에 밥 차려놓은 거 왜 안 먹고 갔어? 엄마 죽는 꼴 보고 싶어?
아, 안 먹어. 나 약속 있어. 나갔다 올게. 아.
아이 잠깐 기다려. 밖에 추워. 목도리 하고 가.
아니, 목도리 안에 촌 싫어. 아.
너 진짜 엄마 죽는 꼴 보고 싶어?
왜 이러는 걸까요? 엄마는 도대체 하루에 몇 번의 극단적인 생각을 하시는 걸까요?
아, 뭐 마실 거 없나. 어, 엄마 이거 우유 유통기한 지났다. 이거 버릴게.
아이고 그걸 왜 버려? 냉장고에 있는 건 2, 3일 지나도 괜찮아.
응. 엄마, 이거 떠먹는 요구르트 이거 일주일이나 지났는데 이거 버린다?
아이고 버리지 마. 그 목욕할 때 마사지하게.
아, 이 상한 거 몸에 왜 발라?
냉장고에 있는 건 괜찮아.
아, 진짜. 어머, 엄마 이거 나물 완전 쉬었잖아. 상했어. 이거 버린다.
아이고 냅둬. 저녁 때 아빠 주게.
아, 쉰 걸 아빠 왜 줘?
아이고 냉장고에 있는 건 괜찮아.
아, 진짜. 엄마, 이거 바나나 완전 시꺼멓게 다 썩었어. 이거 버린다. 진짜 못 먹어 이거.
아이고 버리지 마. 그 밤에 아빠 주게.
아, 이거 아빠 왜 줘?
아이 글쎄 냉장고에 있는 건 괜찮아.
아,
왜 이러는 걸까요? 엄마는 왜 이렇게 냉장고를 맹신하는 걸까요? 그리고 아빠는 무슨 죄가 있어서 항상 상한 거를 먹어야 되는 걸까요? 과연 여러분의 부모님들은 어떻습니까?
지민아!
어.
어, 나물 간 좀 봐봐. 응.
아, 가. 아, 짜다.
응? 아, 짜긴 뭐가 짜? 밥이랑 먹으면 딱 맞지. 음식 맛볼 줄도 모르면서. 국도 한번 떠먹어봐.
아니, 국은 좀 싱거운데.
아이, 싱겁긴 뭐가 싱거워. 싱겁게 먹어야지 건강해지는 거야. 응? 네 아빠 줘봐 그냥 좋다고 다 먹지. 김치도 한번 먹어봐.
김치? 아, 엄마 또 굴렀지? 굴르면 비리다니까.
아이, 비리긴 뭐가 미려. 굴을 넣기 때문에 이게 시원하고 김치가 맛있는 거야. 네 아빠 줘봐 환장하고 달려들지.
왜 이러는 걸까요? 이럴 거면 왜 엄마는 간을 보라고 한 것일까요?
<coughs> 아, 엄마 물! 엄마 물!
아이고, 쟤는 손이 없어 발이 없어 그냥. 에이구, 지 아빠 닮아가지고 엄마 부려먹기만 하고 이건.
에이, 뭘 아빠 닮아서 그래.
방꼴은 또 이게 뭐야, 돼지우리가 따로 없네.
아이,
어? 지 아빠 닮아서 게을러 터져가지고 이거
아우, 이따 치우려고 했어.
봐. 지 아빠 닮아가지고 욱하는 것 좀 봐. 어?
아, 엄청 뭐라고 하네. 나 친구들 만나고 올게.
하여튼 지 아빠 닮아서 한시도 집에 붙어있는 꼴을 못 봐요 내가. 그리고 너 지금 성적표 나오는 날 아니야? 어?
아, 맞다.
성적표 내놓고 가 이놈의 집에 그냥. 이유 정말.
어.
응? 이거 누굴 닮아가지고 그냥. 어머? 우리 딸 1등 했네. 응? 네가 엄마 닮아서 아주 머리는 똑똑해.
왜 이러는 걸까요? 엄마에게 아빠는 과연 어떤 존재인 걸까요?
어, 엄마, 나 돈 좀 줘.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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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놈의 돈 타령. 너 엄마한테 뭐 맡겨놓은 돈 있어?
아, 나 봄옷 사야 된단 말이야. 돈 좀만 줘.
옷을 또 뭐하러 사? 집에 옷이 천진데.
5만 원만 줘.
5만 원이 누구지? 걔 이름이야.
3만 원.
나가서 땅 한번 파봐. 10원짜리 한 장이 나오나 있는.
돈 줘, 돈!
없어. 먹고 죽을래도 없어.
왜 이러는 걸까요? 왜 엄마들은 돈에 대해 거부할 때 왜 이렇게 조리 있게 말을 잘하는 걸까요?
응.
엄마 아빠 또 싸웠어?
네 아빠한테 밥 먹으라 그래.
아빠 밥 먹으래.
안 먹는다 그래.
안 먹는데.
안 먹으면 싹 다 치운다 그래.
다 치운대.
마음대로 하라 그래.
맘대로 하래.
이제부터 밥 안 차려준다 그래.
아빠 엄마 이제 밥 안 차린대.
이놈의 집구석 확 나가든지 해야지 그냥.
엄마 아빠 집 나간대.
나가 나가 나가. 나도 혼자 살면 아주 편해. 어? 내가 뭐가 모자라서 저런 남편이랑 20년 동안 살았는지 몰라. 아주 내 인생이 아주 불쌍하다 불쌍해. 어?
엄마 아빠 진짜 나갔어.
진짜 나간다 그러면 내가 뭐 눈 하나 꿈쩍할 줄 알고 아주 웃기지도 않아요. 정말 아주 우스워. 근데 넌 뭐 좋다고 여기 나와서 구경하고 있어? 들어가서 공부 안 해! 응?
왜 이러는 걸까요? 왜 항상 부부싸움 할 때는 직접 대화하지 않고 자녀를 통해서 대화를 하는 걸까요?
아유,
엄마, 어버이날인데 뭐 갖고 싶은 거 없어?
돈도 없으면서 뭘 사오려고 그래. 아무것도 사오지 마.
그래도 반팔티 하나 사줄까? 꽃무늬 있는 걸로?
반팔티는 무슨 집에 반팔티가 새고 셌는데 반팔티 사오지 마.
그럼 냄비 사줄까? 손잡이 떼었다 붙였다 하는 걸로?
냄비 집에 한두 개 있으면 됐지. 냄비 또 뭐하러 사. 냄비 사오지 마.
그러면 가방 사줄까?
몰라, 네 마음대로 해.
그럼 엄마, 가방 사온다.
어?
가방 사온다. 어깨에 매는 걸로.
어깨 엄마 맨날 아파서 두드리는데 무슨 어깨에 매는 걸 사와. 그냥 사오지 마.
그럼 손으로 드는 거 사와?
몰라, 네 마음대로 해.
왜 이러는 걸까요? 왜 엄마는 항상 자기의 감정 표현을 몰라, 네 마음대로 해 라고 말하는 걸까요?